안녕하십니까. This is JINSANGDO. 오늘은 내수용 대 수출용 라면 맛 비교 삼 탄이 되겠습니다. 불닭볶음면 핵이 붙었어. 와, 이거 굉장히 맵겠는데? 지난번에 그 데드넛인가 그거 먹고 응급실로 기어들어갔잖아. 해외에서도 불닭볶음면이 굉장히 유명한 거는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그런데 과연 수출용과 국내용은 맛이 틀릴까? 궁금해서 준비했습니다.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Let's take a closer look! 자, 오른쪽 게 수출용이고요. 요게 이제 국내용이에요. 국내용은 일반 마트로 갔는데도 요 핵 불닭볶음면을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습니다. 일단 국내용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국내 거는 이 얘, 얘 호치인가? 얘를 전면으로 내세웠어요. 그리고 핵 불닭볶음면! 뭔가 캐릭터를 더 강하게 뿌악 때린 거야. 그런데 이제 해외 거는 캐릭터보다는 음식에 대해서 더 강력하게 강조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코리아라는 문구를 딱 넣었어요. Made in Korea. 어이, 어머나, 이거 할랄이네 또. 자, 할랄 푸드는 이슬람 율법이 허락한 제조 방법과 재료로 만든 무슬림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. 자, 그런 거라서 재료가 상대적으로 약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자, 뒷면을 한번 볼까요? 소맥분, 함유, 비타민 비 투, 면을 좀 노릿노릿하게 하는 끓는 물 육백 밀리리터 큰 컵 세 개 정도 넣고 오 분간을 끓인 다음에 물 여덟 스푼 정도 남기고 버린 후 액상 스프를 넣고 약한 불로 약 삼십 초간 볶아주세요. 불을 끄고 볶음 참깨와 구운 후레이크를 뿌려 잘 비벼 먹으면 되겠습니다. 자, 영양정보. 칼로리는 요게 좀 높고 나트륨은 둘 다 천삼백육십 밀리그램이고요. 무게는 한 봉지당 백사십 그램입니다. 무게도 똑같은 거야 지금. 두 개 다 엠에스지 표기가 없네. 두께가 이게 더 뚱뚱해. 이거 보세요. 질소인가? 그거 더 집어넣은 건가? 자, 오늘도 역시 영국 반합을 들고 왔습니다. 이 두 개로 이제 핵 불닭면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 내용물을 먼저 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건 아무래도 해외 배송이다 보니까 배에서 막 그렇겠지. 고생했다. 면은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놀라운 게 있는데 보통 수출용에는 후레이크가 영문 표기되거나 거기에 맞게 돼 있거든. 이거는 국내 거를 그대로 썼네. 근데 이게 국내 게 더 시뻘게.
자, 이제 끓고 있으니까 면을 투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거품이 많아요. 이건 안 달까? 이거 아시는 분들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액상스프를 넣고 약한 불에 삼십 초간 볶은 다음에 그 다음에 볶음 참깨하고 넣으면 되네. 볶음 참깨 없는데? 볶음 참깨를 따로 넣으라는 건가 봐. 어? 둘, 여덟. 이 정도면 뭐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여덟. 아, 여기 참깨가 들어가 있네. 비벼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먹을 준비가 됐습니다. 진상도! 저같이 매운 거 못 먹는 멜린이 냄새만 맡아도 기겁을 하는데 어 이건 뭐 그렇게 맵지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보니까 색깔부터가 좀 틀려. 이거 보세요. 이게 뭔가 더 진해. 출용이. 불닭볶음면 핵! 수출용 맛은 어떨까? 아, 아, 야, 이거 장난이야. <laughs> 라면 맛이라기보다는 케미컬한 매운 소스 맛이 확 들어와. 마치 야구선수한테 축구선수 유니폼을 막 억지로 입힌 그런 느낌? 맵긴 매워. 보겠습니다. 국내용. 어, 국내용이 훨 난데? 일단 면도 더 쫄깃쫄깃하고 좀 더 찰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으아! 혀에서 몰아치는 그 매운 맛인데 감칠맛이 있습니다. 아, 근데 수출용은 아, 그런 맛이 없어. 그냥 이거는 쓴 한약재 같은 뭐 그런 걸 먹는 느낌? 아, 이거 도대체 이런 걸 왜 먹는 거야? 아, 아 유통기한 지나가. <laughs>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리려고 매운 척 좀 해봤습니다. 하... 자, 일단 국내계 불닭면의 그 감칠맛 나는 그 매운맛이 느껴져서 해서 먹게 됐습니다. 근데 이 수출용은 화학적인 매운맛 뭐 그런 느낌이 확 들었어. 저한테는 거부감이 좀 들었어요. 아마 할랄이라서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인데, 불닭볶음면 핵 국내께 훨 낫다. 한 개도 안 맵다. 매운 척 하는 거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자, 다음 편 예고. 새우맛 라면이야. <laughs> 그것도 태국 거. 크림맛 라면도 있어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